네.
저 여자들 힘드니까 좀 앞으로 갈게요.
네.
우와, 구두, 구두가 있어가지고 제가 앉을까요, 그러면?
네, 내, 내가 아, 아,
너 괜찮아?
아니, 편하게 편하게.
앉으세요.
네. 자, 왼쪽 가운데 오른쪽으로 갈 거니까요. 약간 어, 컨셉 잘 맞춰서.
왼쪽 먼저 갈게요.
자, V 아니고요. 자, 왼쪽은 뮤지컬 아가사의 캐릭터로 이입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심각한 분위기에 멋진 포즈로.
음.
왼쪽은요? 가운데 손가락 올려도 돼요?
네. 안 돼요. 어, 네,
알겠습니다.
진짜 진지하게 하는 거죠?
가운데 손가락 최대한 가려주시고요. 갑니다. 뮤지컬 아가사 삼월 삼일까지 링크 아트센터. 여러분들 숨막히는 그 현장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뮤지컬 아가사. 자, 가운데 봐주시고요. 가운데 봤을 때는 그레이공이 끝난 다음에 소문이 나서 객석이 점점 차더니 어, 남은 회차가 다 매진됐대요 라는 소식을 들은 직후의 표정입니다. 네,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아가사 매진! 만원 사례! <laughs> 야.
해외여행.
자, 오른쪽은 뮤지컬 아가사 지난 시즌 때도 코로나 때 너무 힘들었는데 관객분들의 힘으로 버텼습니다. 그 관객분들한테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인사드리는 표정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관객 여러분 늘 감사합니다. 아가사 삼월 삼일까지 끝까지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사진은 계속 찍으시고요. 배우분들 제가 마무리 멘트 좀 하고 있을 테니까 여러 가지 포즈를 좀 다양하게 귀엽게, 이쁘게, 멋있게 해주고 계십시오. 제 얘기는 귀로만 들어주십시오. 뮤지컬 아가사 그레이공, 이것으로 삼 회차 모든 전관 행사를 마칠 수 있게 됐습니다. 궂은 날씨에도 공연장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배우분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링크아트센터 관계자분들 무엇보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관객분들 돌아가실 때 아까 눈이 펑펑 왔었는데 지금 약간 비처럼 됐거든요. 돌아가실 때 길 더럽지 않, 그러니까 길이 더러운데 바지에 묻지 않게 조심하시고 건강 유의하시고 끝까지 삼월 삼일까지 우리 뮤지컬 아가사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우리 백은혜 배우님, 은혜 배우님께서 마지막 인사 한마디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이렇게 궂은 날씨에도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해요. 처음에 아침에 눈 많이 왔을 때 좀 걱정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또 찾아와 주시고 이렇게 박수 쳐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자주자주 보고 싶어요. <laughs> 자주자주 보고 싶고 또 이렇게, 음, 정말 예, 저는 아가사가 너무 좋아요. <laughs> 여러분들도 같이 좋아해 주셨으면 참 좋겠고 좋아해 주신다는 거 알아요. 저는 앞으로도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내일이 이제 마지막 날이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고맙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씬스틸. 조심히 돌아가십시오.